FSM을 이용하여 vending machine을 구현했습니다. 이때 아웃풋은 인풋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Mealy라고 볼 수 있습니다. 1Hz 되도록 이제 설정했습니다. 이때 state는 0, 1, 2가 있는데 0은 초기 상태, 1은 500원이 입력된 상태, 2는 이제 1000원이 입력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이제 입력이 없는 경우에는 현재 state를 유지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제 아웃풋하고 next state를 계산하는 로직 게이트입니다. 여기서 이제 아웃풋은 인풋하고 관련이 있기 때문에 Mealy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력은 인풋에서 이제 계산된 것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 이제 계산 값을 이제 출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다음과 같이 이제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0원인 상태에서 500원이 입력되면 500원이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제 500원 입력된 상태에서 또 500원이 입력되면 1000원이 입력됐습니다. 1000원이 입력된 상태에서 500원이 들어오면 1,500원이 되었기 때문에 음료수를 반환하게 됩니다. 지금 500원이 입력되고 500원이 입력된 상태에서 1000원이 입력 들어오면 1,500원이기 때문에 음료수를 반환하게 됩니다. 500원이 입력된 상태에서 입력이 들어오지 않으면 그 현재 state를 유지하게 됩니다. 1,000원이 입력 들어오고 1,000원이 입력된 상태에서 또 1,000원이 들어오면 2,000원이 되었기 때문에 500원하고 음료수를 반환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vending machine을 구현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